<adviser> <뾜> 트위스트 <뾜> 트위스트 찬원 새로 새로 바뀐 선글라스. 어. <뾜> 아 오늘은 뭐예요? 뭐색 다른 의자가 모자가 어. 바뀌었네요. <뾜> <뾜> <의자가> 아니 이거 선글라스 이거. 아 선글라스 만든 거예요? <뾜> <정동댕구> <뾜> 아 왕눈인데? 그러니까 왕눈. 벌써 나. 어우. 이 차는 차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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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는요. 도착 왔어요. 아, 구경 왔어요. 여기. 네. 아, 아, 그렇네요. 아, <laughs> 근데 오늘 <laughs> 오늘 짜꿍님이 안 보이신데? 요짝꿍님 저기 있어요. 옆에. 어? 아, 다 <laughs> 아, 아, 다른 데 있다고요. 여기. 아, 재있겠구나 저쪽으로 가세요. 또또 가라고. 그럼 다른 사람들하고 다가 <laughs> 봅시다. 그럼또 따라가 봅시다. 그래. <laughs> 따라가 봅시다. 아, 티스트 고고. 아, 귀여운 티스트. 이수 so yes. right so yeah, to 아, 여기 있구나. 아. 우리 짝꿍, 짝꿍님 은 여기 계시는 거 짝꿍님, 짝꿍, 짝꿍님, 짝꿍님 여기 이번에 또 대단하게 아니 우리 이찬원 씨, 네. 우리 이찬원님 문화체육부 네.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많이 많이 아 사랑합니다 맞아 이 여러분들 찬스님이 큰 힘이 돼가지고 아 이렇게 뭐야 나라에서도 이렇게 상어 주시는 것 같아. 한번 어떤 거하실라고요 오늘 또 퍼포먼스 아! 오늘 퍼포먼스 있어요? 아, 아 맞아 맞아. 문체부 장관 생. 네. 아 사인요? 어 여기. 아 사인 부탁해. 아이찬호씨꼭 사인 해 주세요. 문체부 장관 부상 축하합니다. 아네. 아. 또 이찬호 씨려오면서 보시겠네요. 네. 너무 아, 네. 너무 보고 싶어요. 네. 오늘 어, 네. 10월 마지막 네. 행사입니다, 이찬호. 네. 맞아요, 오늘. 네. 네. 오, 12, 네. 12번째, 12번째 네. 행사 하는데, 마지막 행사인데, 너무 너무 수고 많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따네. 아, 그리고 또 이번에 또 미국 가잖아요. 네네. 아, 불월명곡. 또 이제 미국 아이고. 가서 미국과 해외까지 가가지이또 어, 촬영을 하고 녹화를 아이고. 하는데, 또한번 여기 한 말씀 해주세요. 불후의 명곡 이찬원님 어, 해외 진출하는데 한 120주년을 맞이해서 불후의 명곡 촬영하러 가거든요. 너무너무 너무 잘하고 재밌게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어. 11월 달 다음 달에 생일이잖아요. 네네네. 네. 미리 생일 축하 전해주세요. 미리 11월 1일 이찬원님 생일 축하하는데요. 우리 대구 로또 찬스에서 축하 이벤트 행사하고 있거든요. 많이 많이 네. 놀러오세요. 수고하십니다. 축하합니다. 네, 후, 로또, 장 감사합니다. <laughs> 확실하게 선정해주시네요. 네, 감사해요. 네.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오세요 네, 감사해요. 네. 사인 부탁해요. 문체부 장관 수상 축하, 네. 축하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마워요. 네. 화이팅. 파이팅 오늘도 구경 잘하시고요. 어, 행복한 힐링 되세요. 이녀즐더지 하고 있습니다. I hope you'll find them. The school where I want to come every day. A school where we can our dreams. I really love Gardon Elementary School. Thank you for listening to my story.

And next t i m n is Kimmina in the fifth wow. grade of t o n g k o Elementary School. I'm very curious about how she will express her ideas wow. and how to stay healthy at school. So let's listen to her s t o r o l Thank you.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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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よし 오와 소모스아 근데 똑같은 거죠? 아포토북포토북포토북 와. 포토북 하나는 포토북입니다 와. 이거 <목소리> 예쁘죠? 예뻐요. 와 이거 엄청 많아요. 다 됐죠? 와 지금 지금 대구탕이 나왔다 그래서 밥 먹으러 가야 돼. 대구탕. 어디? 뮤직비디오. 와 예쁘다. 나는 이게 런이 예쁘더라고. <목소리> 자, 공연할 때모습 아, 이거... 요 손석규... 콘서트 와... 대단하십니다. 아 여기다... 천원이 사인 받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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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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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네, 여기, 여기 책에 kind of ouais, 네버천원어머머머머머머머머생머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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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에머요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는머아니머머머머머하하머 It's And next person who will give a speech is Kim wow. Yeo Joo, a 1st grade student at Bangok wow. Elementary School. I'm looking Please give a round of applause to Kim Yeo Joo. Kim chan Joo, please give a round of applause to Kim Yeo Joo. She's coming to the top of the Good afternoon, everyone. My name is Kim Yeo Joo, a first grader at Bangok Elementary School in Jeonbuk. Let me tell you about my school. 감사이합니다 어디에도 도망 어디에도 도망가면 안 돼. 어도가 어디에도 도망가면 안 돼. 어디에도 도망가면 돼. 도도가면안 돼. 어디에도 도망가면 돼. 어디에도 도망가면 안 돼. 어디에도 도망가면 안 돼. 어디에도 안 돼. 가어 너무 독특한 거 아니야? 머리에다 이어가시오 <laughs> 어, 아니, 너무. 저기, 사람들 다찾아봐다봐 <laughs> 아니, 사람들 다 찾아봐. <laughs> 와, 진짜. 시민분들 다 나오셨네. 선생님, 아, 아, 잘 가시오. 조심해서 가세요. 아왜 이렇게 웃겨? 아니 눈에 톡 눈에 너무 뛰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아기들이쳐다보자 <laughs> <laughs>